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문제는 수순의 중요성과 일선의 묘수가 강조되는 문제인데요. 정교한 수읽기가 뒷받침되어야지만이 풀 수 있는 이 문제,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자, 이 문제는 현재 동그라미 쳐져 있는 이 백돌 전체를 깔끔하게 잡아내야 되는 문제인데요. 결과가 패가 나서는 실패가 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이곳을 찔러서 백돌을 잡으러 가는 수인데요. 백도 막는 한 수겠죠. 그때 이제 흑이 먼저 막아서 잡으러 가는 수는 백이 만약에 이어서 응수를 해준다면 젖혀서 깔끔하게 잡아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백도 이어서 연결을 하기보다는 아래로 내려서서 응수를 해준다면 흑이 붙여서 잡으러 온다 하더라도 차단을 해서 이곳과 이곳이 AB로 완벽하게 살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 장면에서 흑이 막기보다는 붙여서 또 백돌을 잡으러 가는 그런 변화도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그때는 백이 차단을 하고 흑이 파오하고 붙여서 잡으러 온다면 계속해서 차분하게 나가서 응수를 해줍니다. 이 기존의 변에 위치해 있는 이 흑돌 한 점과 이 하변 쪽 흑돌 두 점의 간격이 워낙 멀었기 때문에 결국 백이 이렇게 흑돌 세 점을 잡아내면서 또 완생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알아본 이 찔러가는 수, 이 수는 백이 완생을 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로 알아볼 수 있는 수는 먼저 이렇게 치중을 가는 수인데요. 그때는 백이 아래로 이렇게 응수를 해줍니다. 흑이 나가두고 막아서 잡으러 오는 거는 왼편을 이렇게 내려서서 깔끔하게 살았고요. 왼쪽을 먼저 젖혀서 백돌을 잡으러 오는 거는 막고 흑이 막을 때 내려서면 흑이 재차 찔러서 잡으러 온다 하더라도 이미 이 형태는 비그로 백이 깔끔하게 살았죠. 흑이 이교환을 해두지 않고 그냥 이곳을 젖혀서 잡으러 오는 거는 단수를 쳐서 이 형태 역시도 알기 쉽게 백이 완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 알아본 이 치중 가는 수 역시도 백돌이 살았고요. 세 번째로 알아볼 수 있는 수는 이곳을 젖혀가는 수인데요. 그때는 백이 막아줍니다. 흑이 치중을 간다면 이어서 나오고 막으면 내려서서 결국 수순만 달라졌지 앞선 참고도와 같은 형태로 백이 완벽하게 살았습니다. 이 장면에서 흑이 치중을 가지 않고 끊는다면 때리고요. 올라서면 치받아서 이 형태 역시도 결국 유사한 형태로 백이 완벽하게 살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첫 수부터 굉장히 묘수를 요구하는 문제였는데요. 그 중요한 첫 단추는 바로 이곳입니다. 흑이 이곳을 붙여갈 때는 백의 여러 가지 응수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나가서 응수를 한다면 이때 젖혀줍니다. 백은 막는 단 한 수고요. 예를 들어 물러서서 받는 거는 흑이 알기 쉽게 연결을 하기만 하더라도 백돌 전체가 잡힙니다. 그래서 막아야 되는데 그때 이곳을 찌르고요. 막을 때 끊어주는 게 다시 등장하는 묘수입니다. 백이 여기서 좌측에서 단수를 치는 거는 이곳을 단수를 치고 이렇게 연결을 하면서 절묘하게 이 백돌 전체를 잡아낼 수가 있게 되겠고요. 백이 이 하변에서 단수를 몰아온다면 흑이 이 백돌 5점을 단수로 모는 순간 이 백돌 전체가 촉촉수로 이렇게 잡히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 형태는 흑이 완벽한 수순을 거치면서 이 백돌 전체가 잡혔다라는 걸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백이 나가는 응수를 두지 않고 만약에 막아서 응수를 한다면 이곳을 끊어주고요. 때린다면 붙여서 이미 이 형태는 잡힌 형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예를 들어 백이 때리지 않고 이곳을 궁도를 넓혀준다면 흑도 그냥 나가기만 해도 단수를 치면 치중 가서 역시 잡혔고요. 한눈을 내면 파울을 해서 잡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수 있는 수는 백이 먼저 이곳으로 궁도를 넓히는 수인데요. 이때는 흑도 가만히 늘어서 응수를 해주면 백이 계속 찔러온다 하더라도 계속 늘고요. 막으면 끊고 파오에서 이 백돌 전체가 잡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첫 수로 일선을 이렇게 붙여서 정확하게 첫 단추를 깨야 되고요. 백이 나갈 때 젖히고 찌르고 이 완벽한 수순을 거치면서 이 백돌 전체를 패도 나지 않고 잡아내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